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오늘 우리가 함께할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3절에서 22절까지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의 조언을 구한다라는 이제 주제입니다. 분봉왕 헤롯 아그립바가 신임 총독 베스도를 방문했습니다. 이에 베스도는 아그립바에게 사도 바울의 일로 자문을 구했죠. 자, 이제 먼저 13절에서 14절까지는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베스도를 방문한 내용이죠. 분봉왕 아그립바 2세가 누이 버니게와 함께 총독 베스도를 이제 방문한 것은 아마도 신임 총독에게 문안을 하려고 가이사랴에 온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 당시 통치자였던 헤롯 대왕의 증손자로서 칼기스와 북부 지방을 다스리는 자였습니다. 지위와 명성이 대단한 인물이지요. 이에 못지않게 버니게는 아그립바 왕의 이복 누이자 이전 벨릭스 총독의 아내 드루실라의 언니이었습니다. 미모는 동생보다 못지않으며 역사는 이들 두 사람이 지력에도 빠지지 않는 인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불륜의 관계를 맺고 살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아그립바 2세 왕은 직접 유대 지역을 다스리지는 아니했지만 성전의 후견자로서 대제사장 임명과 재판 사항에 대한 권한을 쥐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높은 지위와 어울려 악에 이르자 더욱 추악하고 비열한 사람이 된 인물로 전해지고 있죠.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에게서 바울에 대한 자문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는 전임자처럼 죄수를 오래 가둬가면서 뇌물을 챙겼던 벨릭스와는 달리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기의 직무를 지체 없이 행하는 관료이기도 했죠. 자, 이제 15절에서 21절까지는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못하더라 라는 내용입니다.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였다고 했습니다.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라는 말은 유대 지도자들은 바울의 재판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유죄 판결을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불법 위에 불법을 더하는 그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는 이방인 재판장의 공정성과도 분명히 대비되는 장면이기도 하지요. 유진 피터슨은 메시아라는 책에서 나는 그들에게 우리 로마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재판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 라고 총독의 말을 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스도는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한 내용을 아그립바 왕에게 설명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력한 자들은 바울의 악행을 제시하지 못했고 종교적 문제와 부활에 관한 문제만 고발할 뿐 악행의 혐의를 하나도 찾지 못했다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내 앞에서 신문을 받겠느냐? 베스도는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황제의 판결 받기를 청함으로 결국 황제 앞에 설 것이라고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22절입니다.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라는 내용이죠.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에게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그립바 왕뿐 아니라 모든 사람의 관심의 대상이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세 부류를 보는데요. 첫째는 소일거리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점잖은 사람들이죠. 이들은 예배에 참석도 하고 목사의 설교를 듣는 것이 유익한 것으로 여기는 이들입니다. 둘째는 흥미로 다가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성경 연구의 자리에까지도 이제 자원해서 찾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는 않죠. 셋째로 영적인 교훈을 배우려는 자세이며 경건의 삶을 찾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모두 주님의 말을 듣고자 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사람이 아무리 배경이 좋고 지위와 지도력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능력 있는 자라 할지라도 죄악에 빠지면 추악하고 비열한 존재가 되고 만다는 사실이죠. 또한 선입견과 편견을 가진 사람은 이미 악의 보좌에 앉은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 악의 보좌에 앉은 자로서의 행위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는 구원을 받을 모든 자들이 들어야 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오늘도 귀한 한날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여러분들의 함께 있기를 원하고, 대한민국의 광복절입니다. 이 나라가 광복의 정신으로 올바로 세워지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